이번 주말에 유럽 축구의 여러 라이벌전이 진행됩니다. 유럽 축구 매체들이 오늘부터 대대적으로 분석하는 등 관심이 폭발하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토트넘과 아스널 간의 신경전이 장난이 아닙니다. 양팀은 어제부터 SNS에 그동안의 더비 경기 영상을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아스널에 대승한 경기만, 물론 아스널은 토트넘이 대패한 경기만 올리고 있습니다. 신경전은 손흥민의 아스널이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다라는 도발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어제는 양팀 감독의 기자회견에서 크게 충돌했습니다. 한쪽은 나는 그 사람과 전혀 친하지 않다라고 말하고 한쪽은 나는 그를 좋아한다라고 응수했습니다. 말 한마디에 기선을 제압시키고 조급하게 하려는 온갖 신경전에 평론가부터 팬들까지 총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유럽에서는 주말에 거대한 경기, 정말 특별한 주말이 시작되었다라며 라이벌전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일요일 오후 2시 아스널 홈구장에서 펼쳐지는 북런던 더비가 가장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일요일 저녁에는 스페인에서는 마드리드 더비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마드리드를 본거지로 하는 레알 마드리드와 AT 마드리드 간의 대격돌입니다. 스페인 리그에서는 전통적으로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 간의 라이벌전이 가장 유명합니다. 그러나 마드리드 더비도 마드리드를 대표하는 축구팀을 놓고 아주 치열하게 펼쳐집니다. 마드리드 더비와 북런던 더비 데이를 맞이해서 특별히 언급되는 것이 전통의 라이벌전입니다. 축구계를 대표하는 라이벌전은 엘클라시코라는 이름이 붙은 FC 바르셀로나와 레알 마드리드 간의 경기입니다. 20세기 초 스페인 내전 당시 마드리드 중심의 왕당파 세력은 나치 히틀러의 지원을 받습니다. 공화주의를 꿈꾸는 바르셀로나 시민들을 대량 학살하면서 결국 정권을 받았습니다. 이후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를 본거지를 두고 있는 두 팀의 라이벌전은 역사의 복수와 응전의 의미를 띠게 됩니다. 이렇게 치열하고 흥미로운 경기에 축구팬들이 흥분했고 세계 최대 라이벌전 중 하나인 엘클라시코가 탄생했습니다. 엘클라시코는 전통의 승부라는 의미입니다. 두 팀은 약 250번 가량 승부를 해서 아주 근소하게 레알 마드리드가 앞서고 있습니다. 어제는 토트넘과 아스널의 감독 기자회견이 있었습니다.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의외의 이야기를 털어놓았고 이 발언은 즉각 대서특필되었습니다. 포스텍이 아스널의 아르테타 감독을 처음 만났던 과거 경험과 느낌을 공개한 것입니다. 풋볼런던도 오늘 포스텍 감독이 아르테타 감독과 자신이 어떻게 다른지 길게 설명했다라고 자세히 보도했습니다. 기사에서는 앞으로 포스텍과 아르테타 감독이 얼마나 유사한지는 아예 묻지를 말아라라고 적을 정도로 정말 다른 사람들이다라고 지적했을 정도입니다. 포스텍 감독은 기자회견에서 아르테타와의 첫 만남을 공개했습니다. 포스텍은 2018년경에 일본 요코하마 마리노스에서 감독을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일주일 정도 영국의 맨시티 구단에서 함께 훈련을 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맨시티의 감독 과르디올라와 맨시티 관계자, 영국의 언론은 아무도 포스텍 감독에 대해 신경을 쓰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포스텍은 나는 당시 26년간 전 세계 무대에서 우수한 감독으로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었다. 호주 국가대표팀을 맡아서 4번의 국제대회에서 좋은 성과를 거두었다. 일본에서도 그랬다. 그러나 아무도 주목해주지 않았다. 아무도 말을 걸어주지 않았다라고 심경을 밝혔습니다. 포스텍은 나는 누구를 비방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그들 모두는 나에 대해 들어본 적이 없었을 것이다. 내가 축구계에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나뿐이었다. 모두 무관심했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텍은 그런 모든 경험이 지금 나를 만들었다고 생각한다. 나는 당시 그렇게 철저히 무시당했던 경험조차 사랑한다. 다들 최고 수준에 도달하는 방법은 항상 다를 뿐이다라고 말했습니다. 맨시티 전지훈련에서 구단 관계자나 영국 언론으로부터 철저하게 무시당했지만 결국 그런 경험이 포스텍 감독을 성장시키는 귀한 경험이었다는 것입니다. 당시 포스텍은 아무하고도 대화하지 않았지만 멀리서 맨시티의 훈련 과정을 지켜보면서 아르테타의 열심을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아르테타는 2016년부터 19년까지 과르디올라를 도와서 맨시티의 수석코치로 일했습니다. 포스텍은 당시 아르테타는 정말 열심히 뛰는 청년 같았다. 감독이 되어보겠다는 목표가 뚜렷하게 보였다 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런 고백을 듣고 기자들이 당신은 아르테타와 같은 공격 축구를 한다. 실제 아르테타 감독과 가까운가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포스텍 감독은 전혀 가깝지 않다. 많은 사람들은 상대팀 코치진들과 대화를 하고 인사를 할 것으로 생각하지만 실제는 전혀 그렇게 하지 않는다. 그와 나는 모든 것이 다 다르다. 나는 그의 친구도 모른다. 우리 사이에 연결될 수 있는 것들도 실제 거의 없다. 그러나 반대라고 말하고 싶지 않다. 우리는 다를 뿐이다. 그도 공격적인 철학을 가지고 있지만 나와는 다르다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북런던 더비에 대한 각오에 대해서도 특별하게 설명했습니다. 중요성을 잘 알고 있지만 아스널 팀에는 관심이 없다. 우리는 오로지 승리에 대해서만 고민하고 있다. 아르테타가 아스널을 강력한 팀으로 만들려는 노력을 잘 알고 있다. 그러나 그것이 대단하거나 특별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성공한 클럽은 모든 감독들이 각자 열심히 하고 있다. 토트넘은 토트넘만의 프로세스와 목표가 있다. 우리는 승리만을 목표로 한다. 오랫동안 지도자의 길을 걸어온 사람은 말 한마디에 많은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스널의 아르테타 감독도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토트넘을 의식하는 발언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르테타는 주장 외데고르에 대한 칭찬을 길게 늘어놓았습니다. 외데고르에게 주장을 맡긴 것은 정말 잘한 선택이었다. 너무 열심히 하고 항상 재미있는 사람이다. 외데고르 덕분에 선수들이 가족처럼 하나가 되었다. 그동안 유럽 언론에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에 대한 칭찬이 쏟아지는 것에 대한 대답으로 보였습니다. 손흥민보다 아스널 주장이 더 잘하고 있다라는 의미로 들리기 때문입니다. 아스널의 기자가 토트넘에 해리케인이 없다. 그런 팀이 위협적이라고 생각하는가 라는 질문을 했습니다. 아르테타는 토트넘에는 충분히 좋은 선수가 많고 위협적인 기회를 만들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선수들이 많다라고 대답했습니다. 현재 알려진 부상 선수는 토트넘의 로셀소와 벤탄쿠르입니다. 최근 페리시치가 훈련 과정에서 큰 부상을 당해 완전히 시즌아웃되기도 했습니다. 아스널은 중앙수비수 팀버와 공격수 마르티넬리와 파티 등이 부상으로 선발에서 빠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일각의 언론에서는 마르티넬리는 이미 회복했다. 전격 출전할 것이다 라고 보도하고 있습니다. 아르테타는 토트넘의 포스텍 감독에 대한 질문에도 대답을 했습니다. 바로 전에 열렸던 포스텍의 기자회견을 의식한 발언이 많았습니다. 아르테타는 나는 포스텍 감독을 정말 좋아한다. 포스텍과 함께 일했던 선수들을 잘 알고 있고 그들은 항상 대단했다. 포스텍 감독은 토트넘에 정말 잘 어울린다. 포스텍이 토트넘의 분위기를 바꾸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감독이 구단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었다. 포스텍이 도입한 새로운 토트넘에 아스널은 적응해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텍은 아르테타와 대화를 나눈 적이 없다. 전혀 친하지 않다라고 대답한 것에 대한 발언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르테타는 이 경기에 특별한 동기부여는 필요 없다. 올 시즌 가장 큰 경기일 뿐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포스텍 감독이 이 경기가 특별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라고 발언한 것에 대한 삐딱한 응수를 한 것입니다. 두 감독의 이런 팽팽한 설전과 신경전에 현재 양팀의 팬들도 총출동하고 있습니다. 포스텍 감독이 아스널을 칭찬한 글에 달린 댓글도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포스텍이 아스널은 좋은 축구팀이다. 올해는 더욱 강해졌다. 아스널에서 경기하는 것은 멋진 경험이 될 것이다 라고 발언한 내용입니다. 아스널 팬클럽이나 뉴스 사이트에서 아스널을 인정하는 포스텍 감독이라고 소개되었습니다. 포스텍 감독은 어제 기자회견에서 북런던 더비를 처음 경험하는 어린 선수들이 상당히 많다. 이들이 부담을 가질 수는 있다. 그러나 현재 토트넘은 그런 부담을 이길 수 있는 원팀이 되었다. 주장 손흥민과 부주장 로메로와 메디슨이 그 역할을 잘 해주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주장 손흥민은 리더가 된 후에 이런 긴장감 있는 더비를 치르는 것이 처음이다. 리더가 아닐 때에는 오로지 자신의 성과에 대해서 걱정하지만 이제는 리더십에 대한 훌륭한 시험대에 올라왔다. 그래서 결과와 상관없이 주장과 부주장, 모든 선수들에게 너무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이런 것이 우리가 성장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결국 포스텍 감독은 엄청난 목표에 집중하고 적극 도전하는 것이 우리를 성장하게 한다라고 확신을 심어준 것입니다. 이제 손흥민은 주장으로서 새로운 리더십을 발휘할 것이고 그 도전에는 반드시 놀라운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의미가 넘치기 때문에 축구는 때때로 인생에 큰 교훈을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손흥민이 새로운 기록을 세우는 성과를 얻기를 기대합니다.